중노의 진영에서는 이제 악양국 병사 30만이 완전히 괴멸돼 버렸다는 소식이 전해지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악양국 국왕 중노는 긴급하게 모든 대신과 장수들을 불러 모으게 됩니다.
그래, 이게 하루아침에 일어날 수 있는 일이란 말이냐. 어떻게 우리 30만 대군이 하루아침에 괴멸될 수가 있단 말이냐. 대체 그런 전력을 쓸 수 있는 그 나라의 장수가 누구란 말이냐. 어?
그리고 중노가 아주 누발대발을 하는 겁니다. 그 말석에 앉아있는 악양국 수비대장 철괴가
예, 대왕, 예전에 장군으로 있던 곽계라는 장군이 이번에 왕이 됐다 합니다.
거나라의 이 곽계 진영에서는 이제 전황 파악을 해보니까 이순이 거느리고 있는 10만과 곽계가 거느리고 있는 친위부대 2만이 바로 보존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이 철북 계곡에서 소를 잡아서 원기 보충을 하고서는 드디어 악양국을 향해서 출발합니다.
출발하면서 이수는 모든 병사들에게 이제 지시를 하는 거예요.
우리 10만 대군이 먼저 가서 악양국을 접수해야 뒤따라오는 대왕의 2만 친위대가 힘을 쓰지 않아도 될 것이야. 이것이 이번 전쟁에서 우리가 대왕에게 보답을 할 수 있는 길이니까 이번 전쟁에 완벽하게 승리를 이룰 수 있도록 모두 일치단결해서 적을 격파하는데 추후도 빈틈이 없도록 해야 할 것이니라.
하면서 이 10만의 병사들을 독려를 합니다. 그러니까 모두들 아주 용기백배해서 악양국을 해서 쳐들어가고 있었어요. 뒤따라오는 곽계의 2만 근위병들, 이 2만 근위병들을 지휘하고 뒤따르는 장선의 다름 아닌 곽계였어요.
악양국에 남아있는 병사가 뭐 얼마나 되겠는가. 일단 악양국에 굳건히 눌려 있으니까 포위를 해놓고 항복을 받아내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일 수가 있지.
그리고 왕인 곽계가 생각을 합니다. 이때 악양국 수비대장 철괴가 이제 왕인 준노의 명을 받들고 악양국 방비를 위해서 자신에게 주어진 2만의 준노 근위대 하고 이제 이 성을 수비하는 수비대를 합쳐서 한 2만 정도 됐다고 합니다. 이 2만을 거느리고서 이제 악양성 앞에서 이제 진을 치고서 멀리서 몰려오는 거나라 병사들의 움직임을 주시하고 있었어요. 이 악양국으로 제일 먼저 진입한 군대는 이순이 지휘하는 10만의 병사들이었어요. 이순이 앞장서서 이제 악양국으로 진입을 하게 되지요. 이 이순의 10만 기병들은 이제 승리의 자신감이 붙어가지고 아주 너무도 당당하게 악양성 남문으로 곧장 진입을 해왔다고 합니다. 이때 철괴가 말을 달려서 필기 단마로 이제 진주에 오는 이순의 군대에게 달려드는 그런 행동을 하게 됩니다.
니들, 나 철괴가 여기 있노라.
하고 철괴가 달려드니까 이 이순의 아들 이지기가 있었어요. 이 이지기가
니는 뭐하마다 내 놈이 어찌 우리 대장군 앞에서 칼을 뽑아들고 넌 놈을 부리는 게냐. 내가 너를 상대해 주겠노라.
하면서 이순의 아들 이직이가 달려드는 철괴를 막아 서는 것이었어요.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